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3월 26일에 함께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십자가 위에서 고난당하시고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그런 고난주간입니다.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이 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되어질 때, 많은 사람들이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극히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감상적으로 그냥 고난 아프다. 정말 그 예수님이 당하신 그 고난, 그 십자가의 의미와는 상관없이 어떤 능력의 십자가가 아닌 벽에 걸린, 장식되어진, 그래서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아름답다 아니면 슬프다, 좋다, 이렇게 감성적으로만, 감정적으로만 경험을 한다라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벽에 걸려있는 십자가가 아닙니다. 장식되어진 십자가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능력의 십자가입니다. 능력의 십자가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를 멸하는, 내 삶에 더러운 죄를 멸하고 죄를 물리치는, 그래서 나의 삶을 거룩하게 하는 그런 능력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요즘 한국교회의 그 목사님들이 행하는 것을 보면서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십자가를, 예수님의 십자가를 교회 종탑에 걸려진 십자가, 네온 사인으로, 네온으로 화려하게 만들고, 또 성전의 그 교회 내부에 걸려진 그 십자가를 정말 뭐 아름다운 것으로, 자기의 언변으로 정말 아름답게 해서 그 아름다움을 보고 그냥 감상적으로 좋다, 아름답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끌어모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의 삶에는, 그 성도들의 삶에는, 아니 먼저 그 목회자의 삶에 거룩함이 없습니다. 음행을, 추악한 것을, 탐욕을 가지면서 그 십자가를 말하게 되어지고 십자가를 장식함으로 또 그것을 보고 모이는 성도들의 삶에는 오직하겠습니까? 더러움이, 추악함이, 탐욕이, 마치 아론이 금을 통하여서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어서 이것이 하나님이다 말하고 그것으로 즐거워하며 즐거워하게끔 했던 그 이스라엘의 역사처럼 지금 많은 목회자들이 자기 삶의 그 능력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죄를 물리치고 죄 없는 거룩한 삶을, 그 능력의 십자가를 경험하지 못하고 그냥 십자가를 단순히 저렇게 조각을 내어서 아름답게 만들어서 사람들을 유혹하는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그들의 삶에도 그저 감성적인 감정적인 것들만 머물게 하여서 죄가 여전히 거하는 정말 능력 없는 십자가, 보잘것없는 십자가, 그저 벽에 걸려있는, 그저 사람들에게 감정만을 자극하는 그러한 화려한 십자가로만 만들어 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얼마나 정말 분노하고 얼마나 얼마나 슬퍼해야 될 일입니까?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5장 2절에서 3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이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이 사랑은 무엇입니까? 감성적으로, 감정적으로 사랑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랑은 무엇입니까? 죄를 사하시는, 죄를 멸하신, 죄를 멸하시고자, 죄를 없이 하시고자, 거룩하게 하시고자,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시고자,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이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내고자 했던 그러한 사랑입니다. 죄를 멸하시는 사랑인 것입니다. 그 죄를 멸하시기 위하여 그 사랑으로 무엇을 하셨습니까? 사랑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주신 거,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려지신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사랑합니다. 그저 말로만 그 사람들의 마음을 좀 흔들어 놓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위로해주는 그러한 감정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온갖 더러운 죄로부터, 추악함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을, 그 축복을 주시고자, 그 사랑을 이루시고자 제물이 되어주시고 생축이 되어주셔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 마땅한 바니라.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온전히 말씀이 다 연결이 되어지는 거 아십니까? 아닙니까? 사랑, 죄를 멸하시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내가 사랑한다 말하는 거, 내가 자녀들에게, 내 아내 남편에게 사랑한다 말하는 거, 그저 감성적으로 그 마음을 위로하고 축복해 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위로함으로 축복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삶에 죄가 없도록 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위하여서 자신이 스스로 십자가 고난당하시고 제물 되어주시고 생축으로 하나님께 드려지신 것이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죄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의 삶에 거룩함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음행과 더러움과 탐욕이 우리들의 삶에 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마땅히 예수님의 사랑처럼, 사랑을 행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고 행하는 것입니다. 사랑 가운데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을 너희 중에 우리 중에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고 하는, 절대로 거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과 지금 우리 한국 대형교회에 벌어지는 일들이 어떻습니까? 저는 그 뉴스 직접 그 음행을, 성추행을 한 그 목사님의 그 음성을 직접 뉴스를 통하여 들었습니다. 나는 어떻게 된다 할지라도 교회만은 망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 말, 어떠한 의미입니까? 내가 죄를 범하면서, 내가 추악함, 내가 더러운 음행을 하면서도 교회만큼은 살리겠다라는 말입니다. 이건 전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살린다라는 것이 그 목사님에게는 무엇입니까? 많은 성도들을 끌어모으는 것이죠. 숫자적으로 많은 성도들을 모아서 교회를 부흥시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개인의 삶에 음행이 있고 추악함, 더러움이 있습니다. 그러니 마땅히 그 많은 사람들의 삶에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음행과 추악함과 더러움이 가득한 것이죠. 더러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능력의 십자가가 아닌 그 십자가에 그냥 주는 감성적인, 감정적인 것들로만 그저 좋다라고만 죄인들끼리의 거룩한 성도들의 모임이 아닌 그저 사람들의 모임인 죄인들의 모임이 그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와 세상 모임과 무엇이 구별이 되어집니까? 또 다른 교회, 자신의 그 거짓된 행위들을 진정 회개하지 않고 우리들은 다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그런 죄를 합리화하면서 그저 십자가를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는, 그저 자극만 주는 극히 감성적이고 감정적인, 그저 십자가가 벽에 걸린 그런 장식으로만 만들어 놓아 사람들을 그 십자가 앞에 모으는 그런 모습들, 정말 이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고난주간 무엇을 우리들은 생각해보고 또 이 고난주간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게 어떠한 능력으로 임하는가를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내 삶의 탐욕과 온갖 우상 숭배, 나 자신을 숭배하는, 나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는 또 음행, 이러한 모든 죄악들이 그 십자가 앞에서 멸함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이러한 모든 더러운 것을 없이 하기 위하여서 십자가 지신 것 아닙니까? 그러니 당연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되었을 때 우리들은 그저 감정적으로 감상적으로 슬프다, 내가 그 고난에 동참하려고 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고난, 예수님의 그 제물 되어주신, 생축 되어주신 그 제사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의 모든 죄가 없어진 것, 정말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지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라면은 내 삶에 당연히 그 모든 죄들이 없어져야 될 것입니다. 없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삶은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들은 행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부디 이 고난주간 단순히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자 슬퍼하려고 억지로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하지 말고 정말 예수님이 행하신 그 목적대로 예수님이 그 사랑해 주신 그 사랑대로 우리들의 삶에서도 그 사랑이 정말 우리들의 삶에 어떠한 죄도 거하지 않도록 모든 탐욕과 음행들을 물리치며 그 예수님의 사랑, 거룩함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